상식은 어,
재미는 덤, 장박의 중국 잡학사전입니다.
김박, 중국 잡학사전입니다. 요즘 우리에게는 핸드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필수품이 됐죠. 어, 장 박사님은 핸드폰 안에 어플이 몇 개나 깔려 있으세요?
어, 세어보진 않았는데 약 한 오십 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음, 그거 다 쓰세요?
아니죠.
몇 개 정도 쓰세요, 보통?
어, 보통 카카오톡, 은행 앱, 교통 예약 앱, 사전. 헉, 그러고 보니 진짜 쓰는 게 몇 개 안 되네요.
그쵸. 우리가 다운은 많이 받아놓는데요. 대부분 쓰는 거는 몇 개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중국 사람들은 어떨까 이렇게 궁금했는데요. 요번에 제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중국인들이 사랑하는 앱 베스트 파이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박사님, 앱스토어에 보면 수백만 개의 앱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런데 그 많은 앱 중에서 어떻게 베스트 파이브를 선정하셨어요?
아, 중국의 씨엠피피라는 컨설팅 회사가 있어요.
네.
해마다 핸드폰 앱에 대한 순위를 매기는데요.
음.
금년도 어, 그 순위가 따끈따끈하게 나왔더라고요. 바로 그것을 가져왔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순위부터 먼저 확인해 볼까요?
네, 확인해 볼까요?
네.
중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은 텐센트사의 위챗입니다.
음, 아, 한국에 카카오톡이 있다면 중국에는 위챗이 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한국 사람 대부분이 카카오톡을 이용하듯이 중국에서 열 명에 아홉 명은 위챗을 사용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위챗의 중국어는 웨이신이죠?
네, 맞습니다. 어, 지금 이거 위챗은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많이 다운받는 앱으로도 유명한 그런 앱입니다.
대단하네요.
네네.
오. 위챗은 모바일 메신저로 출발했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처음에는 메신저로 이제 출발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메신저에 머물러 있지 않고요. 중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주체 중에 하나로 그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오, 정말 대단합니다.
네네. 어, 매월 십억 팔천만 명이 대화하는 소통의 창구이고요. 물건을 결제하고 공과금을 납부하는 결제 매개체이고 뉴스와 콘텐츠가 유통되는 창구이기도 해요. 이외에도 어, 없는 것이 없는 규모의 경제를 발생시키는 그런 플랫폼이 되었죠.
음, 그래서 위챗에 없으면 중국에 없다, 이런 말이 나왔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중국인들이 애용하는 앱 이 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위는 중국 최대 기업인 알리바바 그룹이 운영하는 쯔푸바오입니다.
아, 쯔푸바오요?
쯔푸바오는 우리나라에서 알리페이로 더 알려져 있죠?
네, 알리페이는 모바일 결제 앱이죠?
네, 맞습니다. 아, 알리페이는 중국의 모바일 전자결제 시스템인데요. 현금 대신에 스마트폰에서 결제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앱이에요.
음, 사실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이 중국의 위조지폐 문제로 현금 사용이 좀 약간 불편했었거든요.
네, 그런 문제를 바로 알리바바처럼 해결해준다 해서 알리페이가 인기가 있는 거죠.
오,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은 중국 어디서나 결제가 가능한데요.
네.
뭐 택시나 뭐 가게에서는 뭐 당연히 되는 거고요. 시장이나 그런 노점상에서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는 거지들이 이 쯔푸바오로 구걸을 받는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그런 얘기도 있죠.
네. 중국인들이 애용하는 앱 삼 위는 뭔가요?
어, 삼 위는 센텐스사의 메신저인 큐큐입니다.
아, QQ 굉장히 정다운 말인데요.
응.
아, 큐큐는 제가 중국 유학 시절에 많이 사용하던 웹 메신저였습니다. 박사님도 많이 사용하셨죠?
네, 맞아요. 저도 QQ 아이디가 있었는데요.
네.
하도 복잡해서 매번 예, 치는데 잊어버리고 까먹고 하느라 혼났습니다.
아, 저도 그랬습니다.
이렇게 큐큐는 이천 년대 초반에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런 메신저였는데요.
네.
어, 거의 그때는 국민 메신저라고도 불렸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위챗이 출시되고 나서 그 인기가 좀 사그라들었어요.
음, 그러면 위챗과 큐큐가 서로 경쟁 관계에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음, 사실은 이 위챗과 큐큐가 한 회사에서 출시됐습니다.
아,
텐센트사에서 출시가 됐는데요.
네.
엄밀히 따지면 이 텐센트사가 어, 중국의 메신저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
그래서 이 보통 큐큐는 십 대들이 많이 사용하고요. 어, 위챗은 이십 대 이상들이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중고등학교 반톡은 큐큐를 많이 사용하고 대학교 과톡은 어, 웨이신을 많이 사용한다라고 들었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럼 중국인들이 애용하는 앱 사 위를 한번 알아볼까요?
네, 전 세계 유니콘 기업 일 위인 바이트댄스에서 개발한 틱톡입니다.
아, 틱톡은 중국어로 더우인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틱톡은 그 십오 초 내외로 만들어진 그런 동영상인데요. 쉽게 만들어서 이 동영상 사이트에 올리는 그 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글자보다 영상이 더 친숙한 그런 십 대들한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来往个国家难着的，让我给人落来干嘛？
Да нам просто поебать, скажем вместе, сука, блять.
네, 우리나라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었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네네. 예.
어, 심지어 유튜브의 대항마로 급부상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사실 유튜브가 보기는 굉장히 쉽잖아요.
네.
근데 아시다시피 이렇게 만들고 편집하면 굉장히 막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렵거든요.
너무 힘들죠?
네, 맞습니다. 근데 반면 틱톡은 촬영에 정말 고민할 필요가 일도 없어요.
아, 음, 왜 그런가요?
아, 이 틱톡 안에, 이 틱톡이라는 앱 안에 편집 기능이 다 들어있습니다.
네. 어, 정말 편리하겠네요.
예, 그래서 그냥 찍고 그 안에서 조작을 해서 바로 올리면 이제 끝난 거예요.
어, 편리하게 영상을 찍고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틱톡의 최대 장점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인들이 애용하는 앱 베스트 오 그 오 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는 타오바오입니다.
음, 타오바오가 뭔가요? 타오바오가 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타오바오는 그 알리바바 그룹이 그 만들어낸 전자상거래 플랫폼인데요.
음,
한국에는 쿠팡이 있듯이 중국에는 타오바오가 있습니다.
네.
예, 이거는 개인이 개인 간에 판매하는 씨투씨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데요. 투잡, 쓰리잡이 아주 흔한 중국에서 아주 인기가 있는 그런 앱입니다.
음, 예전에는 야시장에서 좌판을 가지고 장사하던 사람들이 모두 인터넷 마켓인 타오바오로 들어간 셈이네요.
어, 바로 그 뜻이죠. 예, 맞습니다.
네.
어, 타오바오 어플은 특히 그 십일월 십일일 꽝군제 때 아주 빈번하게 사용하는데요.
네.
어, 이때 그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작년도 그 꽝군제 때 타오바오의 매출액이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얼마예요?
음, 이천사백팔십사억 위안입니다.
이천사백팔십사억 원이면 우리 돈으로 사조 사천칠백억 원인가요?
오, 맞습니다. 대단하죠? 네네.
네, 어, 정말. 이상으로 중국인들이 애용하는 앱 베스트 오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네, 이번에 그 베스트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네.
그 가운데 텐센트사와 알리바바 그룹이 각각 두 개씩이나 이 베스트 파이브에 오른 거 보니까 두 회사의 브랜드 파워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겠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주신, 어, 앱 베스트 오를 보면서, 어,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느꼈어요.
네, 맞습니다. 중국이 빠르게 변화하는 그 원동력에는 모바일의 변화가, 모바일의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국의 독특한 주거 문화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의 상식을 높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 중국 잡학사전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